내년 국운
보나 마나겠죠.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우선은 우리가 지금 거의 무정부 상태예요. 저희 나라가. 어, 도대체 어, 우리나라에 누구랑 외교를 누가 책임지는 겁니까 도대체가. 음, 저번에 그, 어, 뭐 미국의 국방부 책임자가 우리나라를 거쳐서 일본을 거쳐서 이렇게 가려고 했는데 일본만 거치고 우리나라는 통과해버리고, 그런 것 자체가 분명한 책임자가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어, 미국 우호주의에 그, 그 바이, 바이든이 아니지? 누구지? 누구지?
트럼프?
어, 트럼프. 트럼프가 지금 집권하게 됐는데 거기에 대해서 각 나라들이 지금 대비책을 세우는데 우리는 지금 대비책을 하나도 세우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무역이라든가 아니면 특히나 이 이 차 전지, 그 다음에 자동차, 그리고 반도체에 대한 우리나라의 주요 산업의 대기업들이 지금 무방비 상태로 어, 어떤 대책을 세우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 자체가 우리나라의 큰 그 경제적인 데미지를 안고 가는데, 저는 내년 그리고 후년까지는 어, 지금의 무정부 상태가 어, 대외적인 예측을 하고 그리고 대비를, 이 트럼프 정부의 대비를 못한 것에 대한 이 년간은 어, 굉장히 달러 환율도 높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무역에 대해서 특히나 이 중국 그동안에 그 우리가 우방국에 너무 치우치는, 미국에 치우치는 그러한 그 윤석열 정부였단 말이죠. 그로 인해서 지금 정권이 바뀌어서 다시 또 그 중국과도 이 경제 교류를 다시 물꼬를 터야 되고 하기 때문에 내년은 굉장히 경제적으로 그러한 정세적인 이유 때문에 힘들다라는 거예요. 어, 다른 그 나라에서는 어, 지금 환율도 내려가고 있고, 그리고 비록 여기저기 전쟁 중이기는 하지만 어, 경제적으로 많이 안정화를 찾아가고 있고, 주가만 보더라도 다른 외국에서는 주가가 오히려 이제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는 반면에 우리나라 주가는 외국인 자본이 다 빠져나가고 있어요. 왜냐? 지금 우리는 무역에 의지하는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무역에 대해서 지금 트럼프 정부에 대해서 어느 것도 대비를 하지 못하고 있고 정부는 무정부 상태니까요. 그래서 내년까지는 우왕좌왕 굉장히 경제적으로는 어려울 거다라는 거고요. 다들 지금 부동산 경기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죠. 내년 가을부터는 부동산이 정말로 어, 전국적으로 회복세로 이제 시작되는 어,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경기는 내년 팔월, 구월부터는 회복세로 어, 서울뿐만 아니라 경기권을 넘어서 충청권, 그 다음에 지방에는 대도시권으로 중심으로 부동산은 회복세를 이제 팔, 구월부터는 시작이 될 것 같지만 기본적으로 내수가 침체돼 있고 그 다음에 무역이 우왕좌왕 우리가 데미지를 안고 있기 때문에 어, 환율은 계속해서 내년 한 해 동안은 좀 어려운 상황에 있을 거다. 그 자체가 국민들한테는 매우 고통스러운 경제적으로 힘든 시기를 맞이할 거다. 그래서 내년 이십오 년뿐만 아니라 이십육 년 상반기까지는 지나가야지 환율이 안정세가 되시, 되면서 우리한테 있어서 무역적으로 기업들이 조금 더 안정화를 찾아가고 그로 인해서 국민들 내수 경기가 어, 안정세로 돌아온다. 그래서 이십오 년 힘들고 이십육 년 상반기까지도 조금은 우리가 정신 바짝 차리고 허리띠를 졸라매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힘내자고요.